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늘부모님의 꿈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흔하지만 중요한 문제를 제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 그림을 보면 느낌이 어떠신가요? 네, 싸우는 거죠? <laughs> 네, 싸우는 것입니다. 근데 싸울 때요, 보통 나는 옳아. 네, 그리고 네가 틀렸어. 이렇게 말하지요. 근데 이 말을 이쪽에서는 그냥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또 이렇게 말하죠. 틀린 건 너야. 응. 내 말이 맞아. 이렇게 싸우는 거거든요. 근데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아까도 봤는데요. 공통점은요, 이런 거죠. 서로 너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아. 이거는 서로가 그렇게 느끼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것, 이것은 바로 선악관, 가치관의 차이입니다. 이 문제가 흔한 문제거든요. 이 문제가 해결 안 되면 싸움이 없어지지 않겠지요. 원리관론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궁극에 있어서 선과 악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를 풀지 못하고 있다. 이 사실을 봤을 때 풀지 못하고 있는 것. 그렇죠. 우리가 인식할 수밖에 없겠죠. 원리관론은 더 이렇게 말합니다. 이를테면 유신론과 무신론을 두고 볼 때 그 중에 어느 하나가 선이라고 하면 다른 하나는 악이 될 것인데 우리는 아직까지 이에 대한 절대적인 정서를 가지고 있지 못하다. 이런 것이 문제다라는 거죠. 여기에 하나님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이 있다, 유신론, 하나님이 없다 하는 것이 무신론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있고 없고라는 문제는 내가 하나님이 있어요 라고 해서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이 없어요 하면 하나님이 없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인간의 선택권 외의 문제이고 둘 중 하나밖에 답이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없다가 옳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없어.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다. 이거는 야, 야 미친놈, 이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하나님이 없는데 믿는다. 이거는 미친놈이죠. 그래서 공산주의에서는 종교를 말살하려고 합니다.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큰 문제가 있거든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할 때에 뭐가 문제, 문제냐면 가치라든가 법, 질서의 근거가 없어지는 거예요. 다 똑같은 물질인데 어디에 가치가 나타날까요? 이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사실은. 자, 반대로 하나님이 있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계셔가지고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라고 본다면 하나님이야말로 사랑, 가치, 법, 질서의 근본, 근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있다, 없다라는 문제는 사실은 그냥 두어서 지나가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둘 중 하나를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 참 부모님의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제일 문제되는 것이 무엇이냐 할 때 먼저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 아버지가 멀쩡하게 살아 계시는데도 자식이 어머니 아버지가 없다고 말한다면 그 자식을 효자라고 하겠습니까? 불효자라고 하겠습니까? 불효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없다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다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있는 하나님을 없다고 하는 것 이상 큰 죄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죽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이상 큰 죄가 없다는 것입니다. 라고 분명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확히 하나님은 계시다라고 말하는 거죠. 예, 예, 이처럼 참 부모님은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이 가장 큰 죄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종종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이 입에 말하는 것은 안 보이니까 없다라고 하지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안 보이니까 없다라는 말이 정말로 비과학적 생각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 보이니까 없다라는 말이 진짜 비과학적이에요. 예를 들어 보겠는데요. 아, 천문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요즘 암흑물질이라는 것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암흑 물질은 우주에 널리 존재할 것으로 추정되지만 아직 직접 관측하지는 못한 물질을 일컫는다. 우주론의 표준 모형에 의하면 우리 우주의 이십육 점 팔 퍼센트는 암흑 물질이다. 보통의 물질은 사 점 구 퍼센트 정도이므로 우주에 존재하는 물질의 대부분은 암흑 물질이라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직접 관측하지 못한다라고 말했어요. 이거 흔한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직접 관측하지 못한다. 이것은 안 보인다는 뜻이거든요. <laughs> 안 보여. 어, 관측할 수가 없다라는 말이 안 보인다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안 보이지만은 있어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과학자들의 말입니다. 또 하나 암흑 에너지라는 것도 있는데요. 우주는 현재 평창, 아, 팽창 속도가 점점 더 커지는 가속 팽창을 하고 있다. 이거는 관측 결과입니다. 이거는 보이는 부분이거든요. 관측해보니까 가속, 어, 팽창하고 있더라. 따라서 이것은 중력과 반대로, 어, 정력으로 작용하는 다른 어떤 것이 있어야 함을 의미한다. 그죠? 예를 들어서 풍선을 푼다. 그냥 <laughs> 아무것도 안 하면 풍선 크지는 않거든요. 이거 불어넣기 때문에 커지는 거죠. 이처럼 팽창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암흑 에너지라고 부르는 것이다. 그러나 이 이외에 암흑 에너지의 구체적 정체에 대해서는 현재 잘 알고 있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역시 암흑 물질에 대해서는 안 보여. 과학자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안 보여. 하지만 있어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 보이니까 없다라는 말처럼 비과학적인 말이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두 가지는 인생과 미래가 달린 중대한 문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근데 여러분께서는 이 둘 중 어느 쪽을 믿고 아니면 선택하고 계시는지요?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은 틀림없이 계십니다 라는 입장에서 여기서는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런데 안 보이는 하나님의 신성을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 이것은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주방장과 요리의 관계를 생각해 보겠는데요. 자, 여러분, 주방장의 솜씨는 보입니까?
손은 보이더라도 <laughs> 솜씨는 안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 주방장이 만든 요리, 그거는 주방장의 솜씨가 나타나 보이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떤 주방장이 먹은, 아, 만든 요리를 먹어보는데 언제 먹어도 짜. <laughs> 언제 먹어도 짜. 그러면 이, 이것이 관측 결과를 근거해서 아, 그렇구나. 이 주방장은 짠 요리를 선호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가요? 로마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신성은 이 피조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아, 작품을 보아 그 어, 작자의 성품을 알 수 있는 것 같이 피조 만물을 보아서 하나님의 신성을 알 수가 있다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들어가겠는데요. 하나님의 신성은 안 보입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이 피조 세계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신성이 당연히 피조 만물 속에 보이게 되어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피조 만물 속에 보편적으로 간직되어 있는 공동사실을 알아보자는 것입니다. 이걸 관측해 보자는 것이죠. 그러면 확실히 공동사실이 있다, 보편적으로 간직되어 있는 공동사실이 있다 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신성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보편적으로 간직되어 있는 공동사실 보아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까 간단하게 말했는데 보편적으로 간직되어 있는 공통사실, 아, 사실은 이 말이 그렇게 쉬운 말이 아닙니다. 먼저 보편적이라는 말인데요. 이 사정적으로 봐서는 모든 것에 두루 미치거나 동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이 피조 세계에서 모든 것 하면 어떤 것을 들을 수가 있을까요? 아니면 어떤 것을 들으면 모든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자, 인간 나왔죠? 인간. 인간만 보면 모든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없겠죠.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도 있습니다. 그러면 인간과 동물을 보면 모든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식물도 있기 때문에. 자, 인간, 동물, 식물만 보면 모든 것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모든 것이 분자로 되어 있고 분자는 원자로 되어 있고 원자는 소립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여섯 가지만 보면 모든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럴까요? 그럴까요? 제가 원자공학을 공부해 봤는데요. 이것이 모든 것이더라고요. <laughs> 이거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어, 세상은 우주도 똑같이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네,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이 모든 것에 대한 공통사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네. 예를 들어서 인간을 보겠습니다. 인간을 보면 남자 하면 저절로 여자라는 말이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수컷 하면 예, 저절로 암컷이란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수술하면 암술이 나오는 거고, 분자세계에 가서 양성하면 저절로 음성이 나오겠죠. 예, 원자, 소립자 똑같습니다. 양성하면 음성. 이러한 관계가 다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남자, 여자가 있다, 수컷, 암컷이 있다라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거 개념을 착각해서는 안 돼요. 이것은 뭐냐면 양 하면 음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른쪽 하면 왼쪽은 저절로 이쪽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양 하면 음이란 관계가 다 있다는 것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이 양과 음의 관계를 알아보겠는데요. 하나는 이것입니다. 이게 기둥, 기둥이 있습니다. 여기에 햇빛이 이렇게 나타났어요. 그러면 이쪽은 어떻게 될까요? 네, 밝죠. 그럼 이쪽은 조금 어두워지겠죠. 그리고 이쪽은 조금 따뜻해질 것이고 이쪽은 약간 뭐 시원하고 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밝음, 어두움, 따뜻함, 시원함. 이것이 양과 음의 관계예요. 그럼 이 양과 음의 관계를 한 마디로, 두 마디로 설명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양과 음의 관계는 밝음과 어둠의 관계고 따뜻함과 시원함의 관계다. 어떻게 되죠?
이것은 반대적 관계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둘이 한 상으로 되어 있어서 자를 수가 없다는 거죠. 자를 수 없습니다. 예, 발극만 잘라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 양과 음의 관계는 반대적인 내용이지만 둘이 한 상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자를 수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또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 에이치씨엘, 산성, 염산이라는 거죠. 염산. 염산, 산성입니다. 그리고 엔에이오에이치, 수산화 나트륨, 알카리성이거든요. 이거 산성하고 알카리성 정반대거든요. 알고 계시죠? 이 산성 에이치씨엘하고 엔에이오에이치를 그 이렇게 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를 합하면은요, 이렇게 돼요. 식염수, 네, 식염수가 되거든요. 소금물이 됩니다. 그리고 중성이죠. 이해가 됐습니까? 분명 산성 알칼리성이었는데 이 두 개를 합하니까 중성이 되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처럼 에이치엘하고는 엔에이오에이치는 분리되어 있지만, 이 양음이 분리되어 있지만 이 둘이 합하면 중화가 되어 가지고 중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과 음의 관계는 어떤 거냐? 중화해서 하나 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연계에 있어서는 이 중화 작용이 일어나면은요, 소금수가 염산하고 수산화 나트륨으로 분리될 수는 없어요. 절대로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세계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기 때문에 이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세계는 그렇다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 피조 만물을 조금 연극, 관측을 해 봤는데요. 아, 그렇구나. 피조 세계는 잘 보니까 양하면 음의 관계가 있더라. 양하면 음의 관계가 있더라. 이 양과 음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첫 번째, 반대쪽이야. 양과 음은 성격이 반대쪽이야. 두 번째, 둘이 한 쌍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자를 수 없구나. 그리고 세 번째 뭐냐, 뭐냐 하면 중화해서 하나 되는구나. 이것이 자연계에 보이는 거거든요. 자연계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사실은 결국은 원인이 되시는 하나님이 어떻다라는 것을 말할까요?
그렇구나. 하나님도 역시 양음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은 한 분이기 때문에 양음이 중화적으로 하나가 되어 있는 분이구나 라고 이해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 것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하나님, 하나님을 보니까 양성도 음성도 있고 중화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호칭을 어떻게 말하면 가장 적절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가 있다 하면 양음의 중화적 하나님으로부터 나, 남자라는 양성, 여자라는 음성이 분립되었구나 라는 말이거든요. 따라서 이 성경 말씀으로 봐서 아, 하나님께는 남성도 있지만 여성도 역시 있겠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남성도 있고 여성도 갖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마땅한 호칭은 무엇일까요? 네, 마땅한 호칭. 네, 기독교를 볼게요. 기독교에서는 이 하나님을, 같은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고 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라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라고 불러도 문제 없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분명 양성도 있고 남성도 있고 여성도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른다 하면 하나님의 여성성을 드러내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분명 여성성도 있으, 있으실 텐데 하나님의 여성성 드러낼 수가 없다. 그래서 가정연합에서는 이 하늘, 하나님을 하늘 부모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늘 부모님이라고 할 때 드디어 하나님의 양성도 음성도 나타내는 거고, 이렇게 하나님이 양음의 합친 분이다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은 인류의 부모이시구나 라는 것을 드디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연합은 하나님을 하늘 부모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중심으로 해서 그러면 하늘 부모님께서 온 피조 세계를 창조하셨을 텐데 이 하늘 부모님의 꿈이 무엇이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자, 여러분, 이 성구는 몇 번이고 여러분께서 보셨을 텐데요. 하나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생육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생육이라는 말이 어떤 뜻일까요? 생육. 인간 보고 생육하라 함은, 했다 함은 어떤 뜻일까요? 인간 아담과 해와는 어떤 상태였다? 네, 맞죠. 맞습니다. 생육하라 하셨다 함은, 아, 하나님, 하늘 부모님 앞에 있던 아담과 해와는 아직 미성년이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다음에 번성하라라고 하셨는데 미완성의 인간이 번성할 수가 없겠지요. 그래서 생육하라고 시작하는 이 축복의 말씀은 먼저 너희들 생육하세요, 성장하세요, 완성하세요, 그리고 나서 결혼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 만물을 다스려라. 이렇게 사실은 지금 단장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면서 축복을 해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눈앞 이미 완성된 것은 아니고 미완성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아직 어린 아담 해와를 보고 미래를 바라보며 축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 아, 창조가 다 끝나고 나서, 이 창조가 끝나고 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그 전에는 그냥 보시기에 좋았더라 였는데 이 인간 아담 해와를 창조하고 난 다음에 심히 좋았더라 하시고 창세기 이 장 이 절에 가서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라고 하셨어요. 여러분도 아마 큰 일을 해냈을 때 다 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좀 쉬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창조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일 하시고 자, 잘 됐다 하면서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안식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하나 남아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 인간에 대한 축복은 미래형 축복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는 다 끝났지만 이것이 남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참 부모님의 말씀을 보면 이 미래형을 축복을 하셨을 때 하나님의, 하늘 부모님의 아담 해와에 대한 심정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 해와를 바라볼 적마다 소망의 심정이 불타올랐고 그들 볼 적마다 그들이 자아완성하여 행복한 생활을 할 것을 생각하시며 행복의 감정이 불타올랐고 하나님이 지으신 천지 만물을 그들 자신이 지은 것처럼 주관하고 즐거워하며 쓰다듬어 즐거, 아, 쓰다듬어 줄 것을 바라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아직 성장 기간이 있었다는 거죠. 성장하고 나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하늘 부모님은 이 둘이 아담과 해와를 결혼시키려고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일 절을 보니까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뱀이 해와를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야 되는데 창세기 삼 장 육 절을 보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본조, 본즉 먹음직, 아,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렇게 해서 하늘 부모님은 미래형 축복을 하셨는데 생육하고 왕성한 다음에 결혼시키려고 했었는데 그 전에 뱀의 유혹으로 인해서 이 뜻을 이루지 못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참 부모님의 말씀 소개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소망의 심정은 아담 해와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다 끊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선조가 적, 어, 적으로 놓은 죄상 중에 용납받지 못할 크나큰 죄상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더 이상 큰 죄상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결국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 쫓아낸 거죠. 예, 그뿐만 아니라 오지 말라고.
이렇게까지 했다는 거죠. 이때 심정을 참 부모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타락한 아담 해와를 저버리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였으나 그들을 저버리게 되면 육 일간 지으신 전 피조세계의 원칙을 저버리는 동시에 영원의 기준까지 저버리지 않으면 안 될 입장이 되고 영원의 주체이신 하나님의 실존까지 침해당할 수밖에 없는 입장에 서기 때문에 이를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아담 해와를 다시 한번 구원하는 섭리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늘 부모님은 이 아담 해와가 생육하고 번성해 생육하고 하나님의 축복하에 결혼해서 번성하고 하고 온 지구를 다스리기를 바라셨는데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하늘 부모님의 꿈으로 남아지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 부모님은 아담 해와의 타락 이후에 이 하늘 부모님의 꿈을 다시 이루기 위해서 지금까지 인류, 인류 구원의 섭리를 해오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